이렇게 도... 자, 유튜브 들어갔네요. 자, 같은 거 이게 제가 아까 지금 게임 지금 제가 이렇게 그런 식으로 나오. 아, 지금 아, 제가 하스 그 지금 이 그러면 나가는 것도 좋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죠? 를 위해서 녹화. 자, 여러분 식으로 좀 왜냐? 자, 영상이 돼요. 그럼 유튜버 보여준지 알아요? 왜 보여주 유튜버 볼까요? 이 라이브 볼 거예요. 네, 그럼 다 하나, 둘, 번, 아, 나 이런 거 해야지, 이런 거 해야지. 마음속에 잊지 말고 실행에 옮기라는 의미에서 제가 보여준 거예요. 자, 유튜브 라이브라는 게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거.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볼까요? 이렇게 하면 볼까요? 연예인이, 연예인이 보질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생얼로 나갈 수 없잖아요. 생얼로 나갈 수 없으면 뭘 해야 돼요? 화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자, 화장을 해주는 방법이 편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제 업무에 봤을지 모르겠지만 후반 작업이라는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후반 작업은 편집도 얘기하지만 색 보정이라는 단계를 가져요. 그러니까 혹시 인스타 하는 친구 있어요? 인스타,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없어요? 하겠어요? 자, 인스타그램 만약에 사진 찍었어요. 그냥 올릴 거예요? 뭘 쓸 거예요? 그죠? 보정도 하고 필터도 써야 되죠? 그런 작업이 후반 작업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고 자막도 넣고 이러면 예쁜 그림과 재밌는 재밌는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하려고 해요. 자, 아까는 찾아가는 견학이라고 했죠? 자, 한번 방송 가면 어떤 사람들이 일하는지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 고향 엠씨를 맡고 있는 아나운서 윤인구입니다.
안녕하세요. 가혜란입니다.
네, 케이비에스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케이비에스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여기 혹시 네, 뭐예요? <laughs> 누군지 알아요? 열 시, 여러분 열 시, 여섯 시 때 뭐예요? 학원 가 있죠? 아, 안타깝다. 이게 여섯 시 때 하는 여섯 시 내 고향이에요. 여섯 시 내 고향 엠씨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큰 반응이 없을 줄 알아요. 왜냐면 안 보니까. 하지만 한번 집에 와서 물어보세요. 할아버지한테는 물어보면 직방하실 거예요. 좋아하실 거예요. 만약에 여기 할아버지를 모셨다? 막 난리 났을 거예요. 막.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은 이런 반응을 예상했기 때문에 넘길게요. 자, 제가 아까 강릉에서 왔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근처에는 원주 케이비에스가 있어요. 그리고 좀만 더 가면 춘천이 있어요. 뭐 하는 데인지 보여줄게요. 여러분들이 아침 아홉 시, 아홉 시 삼십 분이나 저녁 일곱 시 보면 중간에 타이틀이 딱 보이고 강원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강원뉴스입니다.
자, 이 부분이 지금 원주, 강릉, 춘천에서 나가는 부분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강원뉴스입니다.
이런 뉴스가 있어요? 강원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자, 이런 뉴스하고 라디오도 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디 방송국을 볼까요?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들은 강원도를 담당하는 케이비에스가 원주, 춘천, 강릉이 있어요. 어디 방송을 볼까요, 여러분들은? 원주 거 보겠죠? 그러면은 지금 봤더니 아나운서와 다른 아나운서가 나올 거예요. 네, 아무튼 그런 식의 방송이 지금 뉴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소개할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송국은 여의도 본사를 기준으로 아홉 개 총국과 아홉 개의 지역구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총 열아홉 개로 운영되고 있겠죠? 자, 왜 이렇게 많은 데가 있을까요? 그냥 서울만 하면 딱 있으면 되지. 왜 이렇게 많을까요? 여러분들 뭐냐면 어, 본사에서 나가는 거는 지역 뉴스 조금 있게 하지만 지역에서 완전 큰일 아니면은 내보내지 않아요. 서울 위주예요. 서울 경기. 근데 우리 지금 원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과연 서울 본사에서 뉴스를 나올까요? 거기 기준은 아니잖아요. 우린 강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원도의 뉴스와 신속한 재난 대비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국 요소 요소에 이런 케이비에스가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거는 원주다. 이걸 한번 얘기해 주고 싶었고요. 자, 혹시 여기서 한번 퀴즈 한번 내볼게요. 케이비에스 주제가 아는 친구 있어요? 제가 주제가 있냐고요? 어? 주제가 있냐고요? 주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일 흥얼흥얼 될 수 있는 노래가 뭘까요? 그거 맞을까요? <laughs> 자, 아는 친구 한번 불러볼까요? 이 노래 알아요? 들어본 적 없어요? 많이 들어봤죠? 자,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다음에 뭐가 나와요? 아홉 시 뉴스가 나오는 거죠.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간단하게 방송국에 어떤 사람들이 일하는지 볼게요.
건강하셔야
소리로만 전달할 수 있는 감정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느낌을 제대로 전달하는 게 디테일하고 작은 차이들을 잘 캐치하고자 하는 내용을 영상, 영상 메시지의 창조자일 수 있게.
제일 먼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전달하는 것.
어, 정확한 거죠. 신속해야 되고 매 순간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하나 신경 쓰는 게
즐거워야죠. 사람도 보는 사람도 즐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이런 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케이비에스 신입사원 모집 공개예요. 자, 이런 식이 떠요. 자, 만약에 방송국 준비하는 친구들은 항상 준비하고 있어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뭐 하면 어떻게 하지 막 준비하고 있다가 딱 공고 뜨면 접수하는 거예요. 자, 근데 봐봐요, 여러분. 모집하는 거 봐봐요. 피디, 취재기자, 스포츠기자, 촬영기자 있는데 만약에 내가 피디를 준비하는 친구라면 전화해야 돼요. 아, 도대체 무슨 피디를 뽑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피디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얘기예요. 너 뭐 준비해? P, 나 라피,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라디오 피디, 드라마 피디, 시사 교양 피디, 예능 피디, 뭐 편성 피디, 피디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표면적으로 하나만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데 뒤에 가면 세부적으로 뭘 뽑습니다 나와요. 자, 근데 왜 그러냐? 시험이 틀려요. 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나 준비하는 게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거를 준비하냐에 따라서 어, 공부하는 분이 어, 공부하는 방법이나 해야 되는 과목들이 좀 달라요. 자, 그러면 하나 가볍게 좀 모든 직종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기자, 아까 전에 보면 기자 모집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냥 기자가 아니라 취재 기자래요. 취재 기자 뭐 하는 사람 같아요? 네, 말 그대로 그냥 취재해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보는 건 뉴스에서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뉴스 누구누구였습니다 하는 사람이에요. 이거를 우리는 리포트라고 얘기를 해요. 정도의 그런 영상물이에요. 그 글은 누가 쓸까요? 거기서 나온 뉴스 뭐 누가 쓸까요? 예를 들어서 강, 여기 원주에 그 출렁다리가 많이 개장을 했잖아요.
기자.
그때 그때 사람들이 많이 왔잖아요. 이런 거를 어느 기자가 와서 그거를 리포트를 해요. 일 분 이십 초에 삼 초 되는 걸 작성을 해요. 누가 작성하는 걸까요?
기자가요.
기자가 작성하는 거 있죠. 작가가 작성하면 그건 기자가 아니겠죠. 자, 단 이 기자가 쓴 글에는 굉장히 중요함을 있다는 거를 잊지 말아야 돼요. 왜냐면 한 얘기로 칼은 뭐보다 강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거꾸로 얘기했네요. <laughs> 펜은 뭐보다 강하다. 네, 칼보다 제가 거꾸로 얘기했어요. 자, 내가 쓴 글이 누군가에게 위협이 될 수가 있어요. 이 기자의 한 멘트, 기자의 어떤 어, 발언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어떤 목숨의 위협, 아니면 누구의 경제적 위협, 누군가에게는 어떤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위협이. 그렇기 때문에 기자는 확인에 확인, 진짜 사실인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래서 음, 내 글에 어, 중요성을 써 내려가야 돼요. 그게 이제 취재 기자예요. 그래서 취재 기자는 자기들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역사를 만들어가는 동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해요. 간단하게 볼게요.
케이비에스 기자로 입사한 김나.
그래서 넘길게요. 네, 혹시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보도부 일하고 있는 기자 박대기라고 합니다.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하늘을 가득 채운 눈 때문에.
이게 왜 박대기 기자 유명해진 계기 알아요? 네. 폭설 막 이런 거죠? 아까 그랬죠. 자, 근데 왜 기자들은 저렇게 재밌게 쓰려고 노력할까요?
기억에 남게.
맞아요. 기억에 남기 위한 거예요. 여러분들 간혹 생각해봐요. 학교 오는 길 생각해보면 많은 차들이 지나가는데 그 안에서 칠칠칠칠 지나가면 한 번에 기억 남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여러분들 이게 아까 전에 케이비에스 뉴스 이거 하는 동안 일 초 안에 나가, 일 초. 그러면 기억하면 빨리 기억해야 돼. 근데 만약에 내가 제 이름이 오승용이에요. 근데 그냥 키보드로 오승용 영어로 치면은 사람들이 기억할까요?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밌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자, 춘천에 있는 기자는 어떤 걸 써야 돼요? 춘천에 만약에 여러분 춘천에 있는 기자다. 그럼 어떤 이메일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춘천이.
닭갈비. 닭갈비. 쓸 수 있겠어요, 본인이라면? 네? 기억에 남겠죠? 본인 이메일 주소 막국수다 쓸 수 있는 사람. 자, 근데 이 조희연 기자는 아주 자신감 있게 닭갈비를 썼어요. 진짜 닭갈비예요. 춘천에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하면 재밌게 다가가려고 하는 거는 어, 기자는 되게 딱딱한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순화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어떤 기사거리가 있는데 누군가한테 기자한테 투고하고 싶고 어떤 거를 좀 제안하고 싶으면 기억나는 사람에게 보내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요. 자, 그럼 여러분 한번 간단하게 한번 퀴즈 해볼게요. 요거는 몸풀기 정도예요. 김명주 기자. 뭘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어디 지점이냐? 이름으로 봐요. 이름. 기본형이 기본형. 명주가 뭘까요, 영어로?
명술이요. 실크요, 실크.
실크. 맞아요. 기본이에요. 실크죠, 이거. 자, 이제 좀 응용편이에요. 응용편. 노태영 기자는 뭘까요? 노태영 기자. 빠르게 한번 읽어봐요. 계속 이름 얘기하면 나와요. 기억나는 뭐가? 자, 손 들고 이거는 퀴즈. 뭐 아는 사람? 뭐요? 아니에요. 가, 과연 케이비에스에서 이 아이디 써도 되나? 라고 할 정도로 어떤 모기업이 나와요. 네?
노태영.
노태영, 노태영, 노태영 뭐 나오는 거 없어요? 노태호요? 롯데요. 롯데요. 자, 약간 피식할 수도 있는데요. 어, 이게 기자들에게는 입사하자마자 고민거리예요. 나 이메일 주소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선배가 지어주는 경우도 있지만 본인이 이렇게 노력하는 경우도 있고 동기들이 이렇게 알려주기도 해요. 워낙에 이게 이것도 하나의 스트레스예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나와가요. 아까 전에는 취재를 했으면 촬영 기자예요. 촬영 기자가 뭐 하는 사람들이냐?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 몇 년이 좀 지났지만 일본 후쿠시마 폭발 사고 난 거 알아요?
예, 네.
자, 거기에 모든 사람들이 다 피신 가고 도망가야 할 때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 딱 두 분이라면 복구팀과 촬영 기자예요.
네, 그래서 촬영 기자 들어가서 찍어요. 왜 찍을까요? 알려야 된다는 거죠. 역사를 기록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조선실록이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 글로 돼 있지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어 이건 아니다라는 이런 의심도 품을 수 있어요. 왜냐? 글밖에 없기 때문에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있겠지만, 하지만 만약에 여기에 역사를 기록한 촬영 영상이 있다라면 훨씬 더 와닿을 수 있겠죠. 그 시대의 상을 또 반영할 수 있고요. 자, 그 현장 사진 한번 보여줄게요. 고성 산불 사건 나온 적이 있어요. 이게 앞에 산불이에요. 자, 앞에 있는 분이 촬영 기자고 뒤에 있는 분이 취재 기자 선배예요. 자, 그럼 취재 기자가 그냥 책상에 있으면 되지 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취재 기자 그 일 분 이십 초나 삼 초 되는 그 기록에는 확인이 필요해요. 이분이 만약에 책상에 앉아가지고 보내준 영상만 바꿔주고는 그 느낌을 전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상황도 얘기해줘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지금 대책본부가 생겼을 거 아니에요? 대책본부에서 지금 뭐 사망자나 부상자가 몇 명이고, 그리고 뭐 기상청 같은 데에서 현재 고성지방의 바람의 풍속은 어느 정도 되고 차후 어떻게 그 일기가 진행되는 건지, 그리고 지금 뭐 국가에서는 어떤 준비가 돼가 알고 있고, 뭐 소방차들을 어떻게, 이런 것들을 다 한꺼번에 녹인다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다 하기 위해서는 확인 작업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촬영 기자, 취재 기자는 같이 어떻게 보면 한 팀으로 끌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간단한 소개 영상 한번 볼게요. 재난 대응 현장에 많이 나왔어요.
예고 없는 사건 사고는 늘 몸과 마음을 재촉한다. 현장은 곧 경쟁. 무엇을 어떻게 담아야 하나 계속되는 고민.
Talk approaching.
최근 들어 취재 현장이 더 경쟁적이고 힘들어졌습니다. 타 방송사들보다 차별화된 영상이 좋은 뉴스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촬영 기자의 시선이 곧 시청자의 눈. 현장은 한 번뿐. 책임감은 카메라 무게보다 수백 배 더 무겁다.
자, 이런 폭발 현장이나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에 했던 이런, 이런 것들을 취재 기자와 촬영 기자는, 특히나 촬영 기자는 현장을 들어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영상은 살아 촬영 기자는 자신의 이름과 동시에 살아있는 역사를 남긴다. 이 거창한 말은
자, 안타깝게도 지금 후쿠시마 그 폭발 사고에 간 그 촬영 기자 선포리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명감 가지고, 왜냐, 이거는 단순히 우리의 어떤 뉴스거리가 아니라 역사라는 의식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하나만 제가 체크 한번, 체크가 아니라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무슨 사진인 것 같아요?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뭐, 뭐 같아요, 이거? 이, 이거 무에 무. 무인데 왜 이럴까요? 위에 다 땡땡땡가 다 잘라냈죠? 자, 왜 잘라냈을까요? 병 들어서? 아니, 여러분 봐봐요. 되게 굉장히 단단하잖아요. 이거 지금 저기 정선 고랭지 밭이에요. 병 안 들었어요. 팔아도 이건 되게 좋은 무예요. 왜 잘랐을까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제가 상황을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이게 지금 실제 사진이에요. 이게 근래 사진. 이 이유는 뭐냐면 이 무 절대 병든 무 아니에요. 천사백 원 돈 정도 살 수 있는 무예요. 근데 현지에서 한 삼사백 원 정도에 판대요. 근데 여러분들 이, 지금 여기만 보이지 마지만 이 전체가 다 무밭이에요. 이 무를 뽑으려면 뭐 누가 사람이 필요하겠죠? 인력. 그 사람들 돈을 줘야 되죠. 그리고 이거를 유통한다고 그러거든요. 보내고 뭐 이걸 포장하고 다 돈이겠죠. 자, 이런 걸 다 하면 실제 이 농장을 농장주의자 이걸 농사꾼은 음, 농사하시는 분은 자기한테 남는 돈은 그러기 때문에 밭을 엎어버리기 위해서 머리를 자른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잡초지 하지 말라고 먼저 비닐을 깔거든요. 이 비닐을 벗겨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막 머리 이런 거 그런 장가지들이 많으면 뽑기가 힘들기 때문에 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쓰는 얘기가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취재 기자라면 이 상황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을 거냐 라는 걸 이렇게 숙제는 아니에요. 한 번쯤 딱딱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있던 현대 한쪽으로 치우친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주면 어떨까, 나라면 어떻게 쓸까, 어떻게 쓸까 한 번쯤 생각해봤으면 넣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촬영 기자도 한번 생각해볼게요. 여러분들 제 이름이 아까 전에 제가 오승용이라고 했어요. 여기 있는 오승용은 저와 동명이인일까요? 누구 오승용일까요? 저일까요? 네. 자, 시청자 오승용으로 나왔는데요. 그거, 네, 시청, 그거 한번 얘기해 줄게요. 그, 그 작년에 그 강릉 케이티엑스 탈선 사고가 났어요. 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탈선 사고 났던 현장에 제가 그 기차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영상을 좀 찍고 영상을 보냈더니 서울의 그 기자 동기가 이게 기자 그 동기 핸드폰이에요. 캡처 찍어준 거예요. 강릉역 케이티엑스 이거 뜬, 이거 내가 알고 있는 오승용, 이 오승용이 맞아요? 확인하더라고요. 이 기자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확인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죠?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예요. 진짜 이게 지금 가짜 영상 아닌지, 이게 진짜 오늘 영상인지 이런 것도 확인해요. 저한테 확인하는 거예요. 어, 맞다고 그거 지금 상황 내 찍어서 보낸 거라고. 자, 그날 뉴스가 나왔어요. 자, 제가 찍은 사진 먼저 보여줄게요. 많은 관광버스들이 왔어요. 왜냐? 예약한 사람들 보내줘야 되니까 서울로. 원래 청량리행 몇 시, 춘천행 몇 시, 강릉 몇 시 도착 이렇게 나와요. 종종이라고 쭉 오고요. 또 뭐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사, 어, 어떻게 된 거냐 문의하는 사람 아홉 시 뉴스예요.
특히 사고 뒤에도 대처가 미흡해서 혼란이 계속됐다고 증언했습니다. 철 기자입니다.
케이티엑스 열차는 강릉역을 출발한 지 채 오 분도 안 돼 선로를 벗어났습니다. 급한 대로 비닐하우스에서 추위를 견뎌야 했습니다. 후속 열차가 줄줄이 차질을 빚어 다른 승객들까지.
이거 많이 보던 영상이죠?
요것도 모자이크만 칠했지.
일부는 열차 탑승을 포기한 채 발걸음을 돌려야 했습니다.
자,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거는,
코레일이 제대로 된 보상 절차를 알려주지도 않았다며 승객들은
자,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거는 저 방송 나왔어요, 저 시청자로 나왔어요, 자랑하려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여러분도 촬영 기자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저 지난주 그 태풍 미타 갔을 때 이 오승용은 또 누구 오승용일까요? 저예요. 여러분 말하는 듯이 뭐 어렵지 않아요가 진짜 아니야. 캡처를 떠온 거예요. 이거 그냥 영상만 보면 땡일까요? 상품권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원주 지역의 촬영 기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단 찍으면 어디 찍으면 어디다 보내야 돼요? 어디다 보내야 돼요? 케이비에스에 보내야 되죠. 막 제이티비씨 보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했는데. 자, 팁을 하나 알려줄게요, 여러분. 자, 만약에 여러분이 출, 어, 출, 어, 학교 등교나 학교 어떤 사건 사고가 났어요. 뭐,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사고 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 찍, 여러분 많이 그 영상을 많이 봤기 때문에 느낌 알잖아요. 어떻게 찍어. 이렇게 쓱 찍어주는 거예요. 네, 세로로 찍으면 양옆에 블랙이 나, 양옆에 블랙이 나가기 때문에 본인이 찍은 영상 백 퍼센트 나오고 싶은 영상 누가 써주겠어요? 이거를 탁 붙여서 붙여서 몸통만 움직이면은 흔들림이 덜해요. 알겠죠? 네. 이걸 케이비에스에 보내면 좋겠죠? 이게 보내면 연락이 하나 올 거예요. 서울 공이 전화가 올 거예요. 왜 전화가 올까요? 확인 전화가 와요. 저 취재 지금 보내신 영상 받았습니다. 이게 뭐 이런 영상을 받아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제가 전화 받았으니까요. 직원이 하는 게 아니라 직-, 저한테 보내주신 영상 잘 받았고 영, 어, 뉴스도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소정의 상품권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주의 촬영 기자예요. 자, 아나운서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아나운서는 뭐예요? 바로 방송국의 얼굴이라고 하거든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뭐 이런 거 연기해요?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젊은 세대를
이 노래 들으면서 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